자, 우리 포바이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포바이포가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또다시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자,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포바이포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자, 최근에 요 AI 관련돼 있는, 자, 이러한 지금 이슈로 인해서, 자, 지금 포바이포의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자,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자, 지금 요 퓨리오사 AI 관련주를 엮이면서 이제 뭐 포바이포라든지 DSC 인베스트먼트, 뭐 TS 인베스트먼트 가릴 거 없이, 자, 주가가 굉장히 크게 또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퓨리오사 AI 관련주를 엮이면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는 거는 얼마 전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이재명 당대표 있죠. 자, AI 쪽에 100조 원 정도의 투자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 자, 이재명 당대표가 이번에 퓨리오사 AI의 백준호 대표를 딱 만나면서, 아, 그러면 이 관련주를 엮여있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수혜를 볼 수 있겠구나라는 이런 전망으로 인해 그래서 지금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럼 포바이포라는 종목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또 어떤 식으로 갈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포바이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이제 포바이포라는 종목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자, 여기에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자, 퓨리오사 AI 관련주를 엮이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큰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우선은 이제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는, 자, 이제 AI 반도체를 생산하는 이런 반도체 팹리스 업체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근데 사실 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가 얼마 전에 메타라고 하는, 자, 글로벌 빅테크의 1조 2천억 원에 여러분들 뭐 매각이 되네 마네 했다가 결국엔 이거를 거절을 했어요. 그쵸? 자, 근데 이걸 거절을 했다는 거는 사실상 저는 AI 반도체를 지금 만들 수 있는 기술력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많이 없다 보니 그로 인해서 지금 이 백준호 대표는 상당히 좀 큰 자신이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백준호 대표가 가뜩이나 퓨리오사 AI라는 회사의 여러분들 기업 가치를 꾸준하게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이런 자신감을 가지고 있을 때, 그때 여러분들 갑자기 정부에서 뭐 이제 AI에 100조 투자한다, 200조 투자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준다라는 거는 앞으로 정말 퓨리오사 AI라는 회사의 기업 가치 정말 10조, 100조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이러한 모습을 충분히 저는 보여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글로벌 빅테크들에서도 여러분들 아무리 돈을 때려 박아도 이거를 실패를 하니까 결국에 우리나라 와가지고 지금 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인수를 해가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시기적절한 투자 금액들이 나와주게 되면서 지금 퓨리오사 AI라는 회사의 주가가 또 강하게 퓨리오사 AI라는 회사가 이제 앞으로 기업 가치가 올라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와 관련돼 있는 이런 관련주들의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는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그런 과정에서 아무래도 이제 요 포바이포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뭘 하고 있습니까? 자, 퓨리오사 AI의 AI 반도체 기술을 이용을 해서 자, 지금 영상 컨텐츠 제작 과정의 전반적인 효율성을 극대화를 시키는 회사가 바로 이 포바이포인데, 자, 이제 포바이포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이런 영상 촬영물을 이제 만드는 데 있어서 이런 컨텐츠를 여러분들 게임 회사에도 뭐 공급을 할 수 있고, 뭐 일반적으로 뭐 영화라든지 드라마 이런 회사들에도 모두 다 공급을 할 수 있는 자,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바로 포바이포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회사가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이런 시너지를 내면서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이 나왔을 때 저는 이 앞에는 전고점까지도 충분히 주가가 돌파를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그럼 그 과정에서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근데 아무래도 이 시장의 흐름, 우리가 이런 것들을 같이 분석을 해보면서 이 종목도 같이 분석을 한번 해볼 줄 알아야 될 텐데요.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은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를 확실하게 딱 돌려 세우면서 자, 여기서 바닥권을 잡고 있는 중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을 잡는 동안에는요, 당연히 그만큼 매도세와 매수세의 충돌이 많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자, 이제 자연스럽게 당연히 거래가 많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자, 그럼 거래가 많이 이루어진다는 건 여러분들 뭐예요? 그만큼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런 변동성을 이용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매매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변동성을 이용을 한다라는 거는 지금처럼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을 때 요거를 잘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을 매수를 하면 된다라는 걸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사실 이런 매매를 여러분들이 제대로 진행을 하시려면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시면서 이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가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사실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못 쳐다보시다 보니까 이런 매매를 되게 어려워하시는 거고, 하지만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여러분들께서 도움을 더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제가 실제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4월 18일 오늘 날짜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라고 한다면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4월 18일 제가 성신양회우라는 종목을 자, 8시 49분에 이렇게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러분들께 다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성신양회 우선주 어떤 식으로 주가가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7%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에게 또 아침부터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또 이렇게 단시간에 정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좀 빨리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링크를 올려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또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되는데요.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여러분들 광고니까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눌러 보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 꼭 많이 받아가셔서 요거 딱 이렇게 클릭하세요. 자, 그러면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 나오거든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또 김진영님께서 9시 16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김진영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매일마다 우리 시청자분들을 이 텔레그램방에 실제로 이렇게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그러면 나도 진짜 빨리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링크를 항상 올려놓고 있어요. 요 링크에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되는데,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여러분들 광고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 좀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포바이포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포바이포라는 종목이 자, 이렇게 주가가 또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는 자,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지금 강하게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자, 지금 상한가를 바로 직행을 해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을 했을 때 여기에 쌓여있는 매수 잔량을 우리가 항상 좀 확인을 해볼 줄 알아야 되는데, 자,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의 여러분들 유통주식 수가 지금 대략적으로 800만 주가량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회사에 여러분들 여기 매수 잔량이 70만 주가량 걸려 있다라는 거는 이거는 지금 거의 뭐 한 9% 정도의 이러한 지금 매수 잔량이 여기 걸려 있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보통 이렇게 시가총액이 3천억 미만에 있는 이런 소형주들 같은 경우는 유통주식수 대비해서 5%가량의 물량만 걸려 있어도 이게 그 다음날에 상한가를 기록을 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흔히 이제 분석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근데 지금 포바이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5%가 아니고 거의 뭐 10%에 가까운 물량이 이렇게 걸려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는 다음 주 월요일에 또다시 상한가를 기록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러면 22,250원 곱하기 1.3을 했을 때 대략적으로 여기 28,950원 라인까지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바로 다이렉트로 보여줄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요 앞에 있는 라인까지 주가가 올라가서 매물대를 딱 이렇게 소화를 시킨다? 자, 그럼 여기는 이제 강하게 갭자리가 하나 남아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신규 상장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요 딱 갭자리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거든요. 요 갭자리는 굉장히 강한 저항으로 작용을 하면서 포바이포가 이제 한 번 더 상한가를 기록을 한다라고 할지라도 여기에서는 이제 눌림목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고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포바이포라는 종목이 결과적으로 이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왔다가 자, 요 앞에 있는 구간에서 여러분들 저항을 받고 이제 쭉 떨어지는 이런 모습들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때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이제 확실하게 잡아놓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요 포바이포라는 종목 이 다음에 우리가 요 저점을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포바이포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업데이트 시켜서 가지고 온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포바이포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포바이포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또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포바이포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링크를 달아놓고 있습니다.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또 인터넷 창으로 바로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인터넷 창 여러분들 요 위쪽에 있는 거는 이제 광고니까 여러분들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지금 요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눌러 보시면은 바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하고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포바이포라고 딱 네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포바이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번에 포바이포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포바이포에 대해서는 딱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이 시장의 변동성이 커짐에 따라서 지금 이 시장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져 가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야 되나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요즘같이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딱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자, 정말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다? 자, 지금 여러분들 시장에는 굉장히 많은 자, 이런 지금 수급들이 정치 테마주로 몰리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요번에 조기 대선이 6월 3일로 딱 결정이 되면서 이 정치 테마주들 분명히 한 달 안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정치 테마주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매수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종목 하나 찾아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제가 찾아놓은 요 종목은 요번에 그 대선 후보 중 한 명과 자, 지금 현재 대학 동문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회사의 임원으로 지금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분명히 정치 테마주를 엮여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시가총액이 500억대로 상당히 좀 가벼운 자, 그런 위치에 있고요. 지금 주가의 위치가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그 세력들의 3년 동안의 물량 매집이 진행이 되면서 자, 이제 상승에 임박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종목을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2024년도에 또 이렇게 역대급의 실적을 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역대급 실적을 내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실적이 계속 잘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지금 컨셉이 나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우량한 회사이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모멘텀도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3년 동안 이제 세력들의 물량을 이렇게 매집을 진행을 해놓고, 자, 최근에 주가의 위치가 요렇게 올라오면서 이제 딱 출발 직전에 있는 종목이다라는 걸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앞으로 이제 주가가 정말 단기간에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주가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이 종목을 빨리 이렇게 좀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뭔지 좀 빨리 잘 받아가서 요번에 정말 핫한 이런 정치 테마주들 하나 빨리 잡아서 정말 요번에 3배, 5배까지 올라가는 이러한 수익을 한번 꼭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하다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링크를 올려놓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 자, 인터넷 창으로 연결이 됐을 때 위쪽에 있는 건 광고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여러분들이 눌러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정말 크게 대시세를 볼 수 있는 이런 정치 테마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